보시고요. 자, 중앙 센터 보시고, 자, 포즈 뭐 어떤 거 할까요? 네네. 자, 중앙 봐주세요. 예. 자, 카리스마 있는 눈빛, 예, 레드 헤어로 예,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예, 가장 맏형이기도 하고요. 자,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네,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다음 포즈 예, 한번 해볼게요. 네. 아, 귀엽게. 네네. 아, 네. 귀엽게 갑니다. 네, 귀엽게 중앙 봐주시고요. 자, 귀여운 모습. 이번에 백전무패 느낌과는 좀 다른 느낌이지만 또 귀여우니까 오른쪽 봐주시고요. 예, 민성 씨의 귀여운 포즈. 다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자, 마지막 포즈도 예, 머릿속으로 생각해 주시고, 예. 자, 세 번째 포즈 한번 가볼게요. 네네, 색다른 거 뭐요? 뭐, 뭐, 어, 아, 네네. 아, 이 아크로바틱에 능한 친구입니다. 어, 이거 중심 잡기가 굉장히 힘들 텐데, 기자님들 감사합니다. 요, 와, 포즈 됐습니다. 이건 방향 전환 안 해도 되겠죠? 네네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일어나 주세요. 아, 야, 아크로바틱, 예, 뭐, 요거 이런 춤이 있을 줄은 몰랐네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준현 씨 할까요? 네. 중앙에 서주시고요. 자, 중앙 보시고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금준현 씨. 네, 하트. 네, 귀여운 하트. 자, 중앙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귀여운 하트를 예, 하고 있습니다. 자, 중앙 봐주시고 다음 포즈 한번 갈까요? 네네. 아! 귀여운 다섯 살. 네, 이게 굉장히 유명한 포즈인데요. 이거 제가 보게 되네요. 예, 준현이 다섯 살. 네, 센터 봐주시고요. 자, <laughs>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자, 왼쪽도 한번 봐주세요. 예, 우리 준현 씨가 예, 창시자입니다. 예, 시그니처 포즈. 예, 중앙 봐주시고요. 자, 다음 포즈 갈까요? 아, 강아지기입니다. 네, 중앙 봐주시고요. 네, 강아지기. 네. 자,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네, 왼쪽도 한번 봐주세요. 왼쪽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퇴장해 주시고요. 다음에는 우리 건희 씨, 네, 중앙에 서주시고요. 센터 봐주시고요. 자, 포즈 부탁드립니다. 자, 중앙, 예, 봐주시고, 예, 최장신입니다. 이 팀의 가장 장신이고요. 곡 작업도 하는 친구입니다. 예, 오른쪽 한번 봐주세요.
네. 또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네, 다음 포즈 갈까요? 두 번째 포즈 보여주세요. 네네, 하트. 네. 아, 예, 아까랑은 또 다른, 네, 볼하트. 네. 자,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자, 볼하트입니다. 귀여운 거 좋아하는, 예, 건희 씨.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자, 볼하트. 예. 자, 다음 포즈 갈까요? 세 번째 포즈. 어, 네네. 네네. 자, 백전무패 시그니처 포즈입니다. 예. 자, 중앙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단독샷으로 시그니처 포즈, 예, 갑니다. 자, 왼쪽 한번 봐주세요. 네. 자, 자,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퇴장해 주시고요. 이제 우리 막내 우진 씨. 네, 중앙에 자리해 주시고요. 자, 첫 번째 포즈 부탁드립니다. 자, 네, 첫 번째 포즈. 예. 자, 우리 뮤직비디오에서도 이 표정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자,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자, 다음 포즈 갈까요? 두 번째 포즈. 네. 네, 예. 귀엽습니다. 우리 막내 우진 씨고요. 중앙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귀엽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포즈 갈까요? 네. 아, 볼하트입니다. 네, 볼하트입니다. 예. 중앙 봐주시고요. 아까 건희 씨하고는 또 다른 느낌입니다. 예. 자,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볼하트. 자, 왼쪽 봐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은 포즈 있어요? 아, 체리스 해주세요. 네, 해주세요. 네. 자, 어, 네, 귀엽습니다. 중앙 봐주시고요. 네. 자, 앞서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자, 왼쪽 봐주시고요. 자, 감사합니다. 네, 무대 준비해 주시고요. 네. 자, 최우진 씨.